안녕하세요. 잇 바이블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갇힌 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깍듯이 대하십시오. 오래 참음으로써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그 부르심의 목표인 소망도 하나였습니다. 주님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아버지시요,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모든 것을 통하여 계시고 모든 것 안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 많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인종, 민족, 종교로 인하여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사회 안에서도 정치적 성향의 차이, 경제적 부의 차이 등으로 인해 분열이 있습니다. 이런 분열은 서로를 향한 분노와 혐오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참 안타깝지만 교회 안에서도 분열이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1세기 교회 안에도 이런 분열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여러 이유로 인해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 이 문제를 다룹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이들을 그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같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신 한 가족이 되었음을 바울은 강조했습니다. 지금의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은 자들은 이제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이며 하나님의 유업을 함께 상속받을 자들입니다.
바울은 1절에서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라고 권면하는데, 부르심은 바로 이 하나됨에 대한 부르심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자들은 이제 그분 안에서 하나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하나됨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오늘 이것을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서로를 깍듯하게 대해야 합니다. 오래 참음으로 서로를 용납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의 바탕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바울이 3장에서 말했듯이 우리는 신앙의 성장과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넓고 길고 높고 깊은지를 알아갑니다. 이 사랑을 깨달아갈수록 우리는 겸손과 온유함 그리고 오래 참음을 배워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된 자들을 향한 태도로 드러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서로를 깍듯이 대하게 하고 서로를 용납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이 사랑의 토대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 갑니다. 또한 바울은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성령은 이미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평화의 띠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3절은 두 가지를 동시에 강조합니다. 먼저 성령은 우리를 이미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두 번째, 동시에 우리는 이 하나됨을 지켜가야 합니다. 1절의 표현을 빌리자면 하나됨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다시 2절로 돌아가야 하는데요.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자들을 오래 참고 용납해야 합니다. 우리가 한 그리스도, 한 성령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을 때 한 소망 안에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통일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의 아버지이시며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기억합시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한 자녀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 분열을 안타까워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교회의 지도자들이 그리고 성도들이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서로를 깍듯이 대하기를 기도합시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 오래 참음으로 서로를 용납하도록 기도합시다. 오늘도 성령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 자녀들의 하나됨을 위해 일하십니다. 성령의 인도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